안녕하세요. 유앤아이카 조영욱입니다. 벌써 24년 11월이 되었습니다. 매달 출고 일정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시간이 정말 금방 가는 느낌입니다. 유앤아이카는 차를 잘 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도움되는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시고 좋은 꿀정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기아차 출고 일정을 한번 촬영하게 되었는데 11월 기아차 특이사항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기아차는 레이가 조금 긴 시간이 걸리지만 즉시 출고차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레이를 찾고 계신 분들은 가격도 괜찮으니까 문의 주시면 빠르게 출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쏘렌토 가솔린이 2개월 정도면 출고가 가능하고요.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오래 걸리지만 즉시 출고 재고도 빠르게 회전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카니발도 여전히 오래 걸리고 있고요. 즉시 출고차도 쏘렌토와 마찬가지로 계속 회전이 되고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나갈 수 있는 차를 잡아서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기아차 11월 출고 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부터 먼저 준비했습니다. 레이 EV 전사양 3개월 걸리고요. 니로 EV는 4, 5주, EV3 4, 5주 걸리고 있습니다. EV3, EV6, EV9 모두 4, 5주 정도 걸리고 있고요. EV6는 비선호 사양은 2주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모닝 알아보겠습니다. 가솔린 4개월 걸리고 있고요. 레이 가솔린도 5개월 걸리는데 그래비티는 7개월 걸리고 있습니다. K5 전사양 4에서 5주 걸리고 있고요. K8 전사양 4에서 5주 걸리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블랙 같은 경우는 1개월 추가가 소요되고요. K8 가솔린 하이브리드도 재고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즉시 출고 견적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유앤아이카 구독 눌러 놓으시면 견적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K9 전사양 4에서 5주 걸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니로 하이브리드 3에서 4주 걸리고 있고요. 셀토스 1.6 가솔린 4에서 5주, 2.0 가솔린은 2개월 걸리고 있습니다. 변속기 공급 차질에 관련된 납기 지연이 있는데 내용 한번 참고해 주세요. 스포티지는 현재 24년식 재고는 판매가 가능하고 차후 변경된 모델로 나올 예정입니다. 만약에 변경되시면 바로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가솔린 2개월, 디젤 3개월 걸리고요. 하이브리드는 8개월 걸리고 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8개월 걸리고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3개월 만에 바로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출고 대기를 앞두고 있는데 이거는 좀 운이 좋았던 것 같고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만약에 바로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카니발, 가솔린 디젤은 4개월이고요. 하이브리드는 12개월 걸리고 있습니다. 그래비티 중에서 사이드 스텝과 LED tailgate 램프를 적용하시면 디젤은 6개월, 가솔린은 10개월, 하이브리드는 18개월 걸리고 있습니다. 하이리무진 가솔린 디젤 2개월 걸리고 있고요. 하이브리드는 3개월 걸리고 있습니다.
비선호 등급은 납기 2개월 추가로 소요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봉고 LPG 일반 사양 3, 4주 걸리고요. LPG 특장은 4, 5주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차 출고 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유앤아이카 카페에 보시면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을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에 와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 차가 필요하시다면은 저한테 견적 요청해 주시면 제가 견적 5분 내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렌트를 구매하시기 전에 꼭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